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아가신 어머니가 밥상을 차려주는 꿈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삶의 여정에서 가장 깊은 그리움을 남기는 존재가 바로 어머니입니다. 특히 돌아가신 어머니가 꿈에 나타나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시는 모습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꿈은 대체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돌아가신 분이 음식을 대접하는 꿈은 복된 기운이 찾아온다는 징조입니다. 특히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차린 밥상은 풍요와 안정을 상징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의 모습이 평화롭고 따뜻하게 느껴졌다면 이는 구독자님의 현재 삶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보살핌이 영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증표이기도 합니다. 밥상에 올려진 음식들이 따뜻하고 풍성했다면 이는 앞으로 다가올 기회와 행운을 상징합니다. 구독자님의 노력이 결실을 맺게 될 것이며 주변의 도움으로 난관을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꿈은 구독자님의 내면에 잠재된 치유의 에너지가 활성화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꿈을 통해 전달되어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있는 것입니다. 꿈에서 느낀 따뜻함과 포근함은 실제 삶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만약 꿈속에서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었다면 이는 구독자님의 잠재의식이 중요한 깨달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평소 고민하던 문제에 대한 해답이 그 대화 속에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된 음식은 앞으로 다가올 기쁜 소식과 행복한 순간들을 상징합니다. 꿈속에서 어머니가 밝은 표정으로 음식을 권하셨다면 이는 구독자님의 선택과 결정을 지지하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현재 고민하는 일에 대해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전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꿈에서 다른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면 이는 가족 간의 화합과 소통이 더욱 좋아질 것을 예고합니다. 오래된 갈등이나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차려주신 음식을 맛있게 먹었다면 이는 구독자님이 앞으로 펼쳐질 일들을 잘 받아들이고 소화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꿈에서 식사 공간이 밝고 편안했다면 이는 구독자님의 앞날에 희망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을 예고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이나 고민이 점차 해소되고 평화로운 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이러한 꿈은 구독자님에게 심리적 안정과 위로를 주는 동시에 현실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를 암시하는 좋은 징조입니다. 다음은 돌아가신 어머니가 밥상을 차려주는 꿈에 대한 상황별 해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웃으면서 밥상을 차려주는 꿈. 매우 강한 길조로 해석됩니다. 가까운 미래에 큰 행운이나 기쁜 소식이 찾아올 것을 암시합니다. 특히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따뜻한 국과 밥을 차려주는 꿈.
건강과 안녕을 상징하는 꿈입니다. 현재 겪고 있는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이 해소될 것을 암시하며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보살핌을 받게 될 것을 예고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와 함께 밥상에서 대화를 나누는 꿈. 중요한 깨달음이나 통찰을 얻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현재 고민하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거나 새로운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풍성한 제사상처럼 밥상을 차려주는 꿈. 물질적 풍요와 성공을 상징합니다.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승진, 재물운의 상승을 암시하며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새벽에 밥상을 차려주는 꿈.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이나 고민이 해소되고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이 열릴 것을 암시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저녁 밥상을 차려주는 꿈. 하루의 마무리와 같은 중요한 전환점이 다가옴을 의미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일이나 관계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생일상을 차려주는 꿈. 특별한 축복과 행운이 찾아올 것을 예고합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원이 이루어지거나 뜻밖의 기쁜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간소한 밥상을 차려주는 꿈. 겸손과 감사의 마음을 되새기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그것을 기반으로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야외에서 밥상을 차려주는 꿈. 새로운 환경이나 변화가 찾아올 것을 암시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변화가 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다른 가족들과 함께 밥상을 차려주는 꿈. 가족 간의 화합과 소통이 더욱 좋아질 것을 예고합니다. 오래된 갈등이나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밥상을 차려주는 꿈. 감정적인 정화나 치유가 필요한 시기임을 암시합니다. 과거에 미해결된 감정이나 상처를 직면하고 해결할 기회가 올 것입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어린 시절 먹던 음식을 차려주는 꿈. 과거의 좋은 기억이나 경험이 현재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순수했던 시절의 마음가짐을 되찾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밥상을 차리다 사라지는 꿈. 일시적인 불안이나 걱정이 있을 수 있으나 곧 해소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어머니의 보살핌이 영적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믿고 힘을 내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돌아가신 어머니가 밥상을 차려주는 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